도시건축 김진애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세요?
심플하죠? 네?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세요?
제가,
이거 중반쯤 되니까 이거 좀 기력이 딸리는데.
네. 이 수요일 다 목요일은 말이죠. 항상, 약간 붕 떠 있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네, 새벽까지, 아니, 이게 제가 수요일 날 뭐 진행하는 방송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게 또 새벽에 끝나거든요.
차분해지셨어요.
그러다 보니.
그렇죠.
안 그래도 목이 요즘 갔는데, 예, 점점, 어쨌든, 자, <laughs> 지금 도시건축!
파파이스. 네. 도시건축은 아니고 이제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대선 공약 중에서 공약에 어떤 것들을 있는가 검증하는 이제 요새 시리즈를 하고 있는데 오늘은 4대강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죠.
오늘은 뭡니까?
근데 4대강 사업에 대해서는 뭐 솔직히는 이래요.
몇 번 하셨는데.
별로 대세에 지장은 없는 이제 이게 좀 되긴 하는데, 근데 이제 이거에 관련된 분들은 굉장히 노심초사하면서 보고 있죠.
예. 아, 4대강 사업에,
그러니까 4대강의 문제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대통령이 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공약들을 다 내놓으셨어요.
예. 아, 4대강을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에 대한 공약.
그러니까 4대강의 문제, 그러니까 지금 녹조라떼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 수질 문제라든가 이런 문제들은 다 이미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이 부분을 대통령이 되면 이제 어떤 방식으로 할 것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있습니다.
아, 그래서 4대강 관련 공약이 다들 후보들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근데 5명이 다 낸 게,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을 수가 없는 게, 일단은 환경단체 쪽이나 시민단체 쪽에서 정확하게 질문지가 갑니다.
예.
그리고 특히 4대강뿐만이 아니라 이거는 환경 공약에 관련된 거기 때문에 그 원전 관련 문제 또 미세먼지 관련해가지고 한꺼번에 질문지가 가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답변을 다 하죠.
예.
그런데 이제 답변뿐만이 아니라 평소에 이 사람의 입으로 뭔가 얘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 이런 차이들이 좀 있죠. 근데 예상하시는 대로일 거예요. 지금 5명의 유력 주자가 있다. 일단 토론회에 나오는 5명의 주자.
예.
어떻게, 5번 번호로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번호, <laughs>
1번부터 해야죠. 1, 2, 3, 4, 5번. 예.
1번부터. 아니, 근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러니까, 아니야, 이렇게 해보죠.
예. 유사한 군끼리 묶어볼까요?
그러니까, 4대강의 복원이나 재자연화에 가장 소극적인 사람.
아, 거꾸로.
거꾸로.
예.
가장 소극적인 사람 누구겠어요?
4대강 문제를 아무래도 이제 그 4대강 문제에 직접적인 책임이 원죄가 있는 당, 예, 예.
원죄가 있는 <laughs> 당이겠죠. 당의 후보겠죠.
그렇겠죠. 아무래도.
네네.
예.
그래서 자유한국당에서 홍준표 후보는 오히려 이렇게, 홍준표 후보는 특히 경남도지사 하면서도, 이거에 녹조라떼나 이런 거는 4대강 보호 문제가 아니다.
예. 예. 때문이 아니다. 예.
여기 원래 오염원이 많아서 그런 거다.
예.
이렇게 얘기하시던 분이니까 아예 복원 얘기 같은 건 입에 담지도 않으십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냐 하면은, 지금 이왕 4대강에 물을 이렇게 많이 담아놨는데 이 물을 어떻게 잘 쓰도록 하는 게 좋겠느냐. 이 부분을 고민을 하겠다.
예.
그럴 것 같지 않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뭐냐면 이 물을 이 퍼렇게 된 물을 갖다가 이제 어디에 물이 모자란 지역에 어떻게 보내느냐. 뭐 이렇게 이제 후속 4대강 사업이 만들어지게끔 하는 이제 이런 연상하게 하는 그런 대답을 내놓으시고, 비슷한 당 출신이신,
예. 유승민 후보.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 같은 경우에는 그것보다 조금 나아요.
예.
지금 이제 문제를 인식을 하고 계십니다.
예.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는 녹조나 환경 문제는 4대강 때문이 아니기 때문에 그 원인이 4대강 때문이 아니니까 그 문제를 해결하는 정책은 없고,
네. 네. 아, 물론 이제 수질을 모니터하겠다 이런 얘기는 하죠.
아, 모니터.
근데 모니터하겠다는 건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나 뭐 <laughs> 원래 하는 거니까.
모니터는 원래 해야 되죠. 예.
그래서 그러면 유승민 후보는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모니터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아, 한 단계 더 앞에 가서 <laughs> 모니터를 강화하겠다, 뭐.
<laughs> 이렇게 여러분들 이런 거를 보세요. 모니터를 강화하고 이게 문제가 되면은 수문을 열어서 지하 수위에 문제가 안 되는 범위 내에서 문을 열어서 회복하겠다. 여기까지만 얘기합니다.
아, 한 단계 더 나가네요.
그러니까 그리고 수문을 상시 개방하는 것까지도 얘기하겠다. 여기까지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녹조 문제가 심각한 것은 4대강과 상관이 있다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인정한 상태에서 그 해법으로 모니터 강화하고 수문을 개방을 잘해서 물이 고여있지 않도록 하겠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완전히 좌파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렇고요. 그 다음, <laughs> 우파.
우파. 예. 보수 진영의 해법이고요.
<laughs> 그 다음에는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laughs> 약간의 적극적으로 복원을 생각을 하는 쪽으로는 가장 저기는 사실은 세 분이 좀 비슷하세요.
예. 선생님, 저도 오늘 정신이 없는데 정신 차려주세요. <laughs>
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좀 상중하로 따지면은 하쪽이 안철수 후보입니다.
예.
안철수 후보는 수문 상시 개방하고 모니터에서 필요하다 그러면 철거하는 것까지 하겠다.
예. 거기까지는 똑같고, 예.
뭐 여기까지는 세 분이 다 얘기를 하는데, 세 분이 다 얘기를 하는데 굉장히 이제 여기서부터가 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예. 여기서부터 달라집니까?
조금 달라지는 게,
전문가가 볼 때. 일반인들도 다 비슷해 보이는데, 예.
1번 연도는 비슷해 보이는데 이제 이거죠. 문재인 후보는 거기다가 한 걸음 더 나가서 저는 이제 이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봐요.
예. 예.
4대강의 문제는 4대강을 복원하고 재자연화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왜 이런 4대강 사업이라고 하는 이런 사기 대재앙 사업이 어떻게 이렇게 실현이 됐느냐.
예.
이거에 대한 거를 조사하고 그거에 대해 응징하는 게 굉장히 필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 적극성이 다릅니다. 역시 이제 그 적극성은 문재인 후보가 먼저 얘기를 합니다.
예.
4대강의 혈세 낭비와 이에 관련된 비리를 조사하겠다.
환경 문제는 환경 문제로 풀되,
문제로 풀되 이거를 조사를 하겠다. 4대강 비리를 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를 따져야 한다.
그래서 혈세 낭비에 대해서 정확하게 조사를 하겠다. 이 얘기를 합니다.
아, 네네.
자연재앙이 아니니까요, 이게.
이게 자연재앙이 아니라 인공재앙이기 때문에 특히 한 개인과 그 무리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합니다.
예.
안철수 후보는 이런 얘기 안 하세요. 그 부분을 빼시고.
그 부분을 빼고. 그러니까 자연을 복원하고 환경 문제로 접근하는 것까지는 유사한데, 거기서 이제 그렇다면 이 문제를 누가 일으켰냐 책임을 따져야 된다까지는 안 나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네. 네. 네.
예.
그리고 역시 가장 센 사람은 역시 심블리 선생님이십니다.
예. 우리가 인식하고 있는 정도하고 비슷하네요.
<laughs> 심블리는 복원 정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아예 재자연화라는 표현을 제일 가장 적극적으로 쓰실 뿐만이 아니라 조사와 비리조사와 이 부분에 이명박을 청문회에 앉혀놓겠다.
예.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 공약에 이명박 전 대통령 청문회 안 치겠다까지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네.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국정조사를 해서 이명박 대통령을 그 자리에 앉히겠다. 그래서 그 조사를 하겠다.
까지도 공약 안에 있어요?
역시 네네.
<laughs>
아니 이제 제가 얘기할 때 공약은 이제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말로 하는 이제 이게 리포트로 나온 공약이 있는데 거기에는 이런 게 다 뉘앙스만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말로 하는 게 있습니다.
아, 공약집이 후보의 입으로
그러니까 그 말로 하는 거면은 가령 심블리 그리고 이제 거기다 더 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 그러면? 네.
그러면은 이제 가령 심블리는 엄청나게 세게 몇 번을 얘기를 했고 문 후보는 그 후보보다 조금 더 얘기를 했고 조금 덜 얘기했고, 그 다음에 안 후보는, 거의 얘기는 안 뭐, 책임 소재 부분은 아예 얘기를 안 하고, 나머지 두 사람은 아예 뭐, 거의 언급을 안 하는, 뭐 물어보지도 않을 거예요, 그쪽에다가.
조금 덜 얘기를 했고. 예. 책임 소재 부분은 얘기는 하잖아요. 예. 이게 이제 책임이 있다고 하면 본인들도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으니까 그 책임 부분은,
네, 네, 네. 근데 이걸 보면 그래요. 왜냐하면 저는 그때 이제 4대강 사업 강행되고 그랬을 때 국회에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 그게 모든 국회법을, 이제 국회에 대한 법을 하나도 만들지 않고 거의 예산만 강행시켜가지고 강행했던 사업이지 않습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이제 예산이 통과될 때 얼마나 세게 했었느냐. 그때 나섰던 분들임을 제가 직접 목격했던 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홍준표 후보는 그때 원내대표고 이랬기 때문에 가장 앞에 나섰던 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예.
유승민 후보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네, 당시에.
당시 4대강 예산을 통과시키는데 적극적이었다.
그리고 솔직히는 국민의당에 며칠 전에 논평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명박이 잘못한 거지만 공범은 문재인이다. 뭐 이러고 이런 논평이 나와서.
아, 4대강 공범은 문재인 후보라고.
아, 그래서 제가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뭐 하는 소리야. 그때 문재인은 국회의원도 아니었는데 무슨 소리야 했더니 민주당이 그때 공범을 했다 이거예요.
아,
근데 민주당이 만약 공범이라는 얘기를 하셨으면 그 논평을 발표하시는 분이 그때 원내대표가 박지원 <laughs> 원내대표였었습니다.
정치 공세라는 게 원래 그렇죠, 뭐.
그러니까 그래서 아니 뭐냐면 제가 이거는 뭐 제가 국민의당에 대한 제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제가 사실은 당시에 제 속마음은 박지원 원내대표에 대해서 상당히 서운했거든요. 좀 더 세게 반대해 줬으면 하나요.
4대강 문제에 대해서.
근데 이제 뭔가 이렇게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앞에서 반대하고 뒤에서는 뭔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이런.
그럼 박사님, 도시계획 전문가로서 박사님 보시기에 4대강 해법으로 지금 기존의 후보들이 내놓은 거에서 그 법적으로 그 책임을 물어야 된다, 조사해야 된다, 이거 빼고 그냥 해법만을 따졌을 때 이제 재앙이 발생했으니까 혹시 빠뜨린 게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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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각 후보들이?
아니면, 그렇지는 않아요. 다만 이제 이게, 누가 어디서 하느냐.
예.
아, 가령 국토교통부가 하느냐, 아니면 무슨 뭐 위원회를 통해서 하느냐, 이거 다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게 앞으로 수질관리와 수량관리. 지금 이제 수량관리는 국토부에서 하고 수질관리는 환경부에서 하거든요.
아, 그렇 나눠져 있구나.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굉장히 제가 평소에도 많이 강조를 하는 게 4대강 사업이 가장 잘못된 게 4개 강을 그냥 묶어서 통틀어서 한 해법으로 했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도 문제는 4 강이 다 달라요.
예.
그러니까 이 강을 달리 봐서 이걸 해야 된다고 하는 뭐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마 그 모니터하고 모니터를 안 해서 모니터를 항상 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
예. 항상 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검증하고 그다음에 이거에 대한 해법으로 철거하느냐 아니면 수문을 상시 열어놓고 하느냐 아니면은 몇 개는 허물고 뭐 하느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기술적인 해법으로 나올 테고요. 또 그 점에 대해서는 글쎄 약간의 적극성과 소극성은 있을지 모르지만 안 할래 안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이제 아까도 얘기했듯이 네네 적어도 3당은 근데 다만 4대강의 비리 그다음에 이 혈세 낭비에 대한 조사 이 부분에서 얼마나 강도 높게 나올 수 있느냐는 이제 다르죠.
최소한 3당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거는 여러분의 심정에 맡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는.
이 전문가로서 이번 대선의 토론회에 4대강 문제가 주요 이슈로 떠오르지 않는 것도 좀 아쉬우시겠네요.
아니, 그거는 있는데요. 지금 이거는 있어요. 어떻게 솔직히 지난 4번 토론이 워낙 뭐 안보하고 경제인데 다음이 경제 토론이고요. 마지막 토론이 사회 토론이에요.
아, 그래 나빴다.
그러니까 사회 토론 때 나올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 태도를 봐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진애 박사님이었습니다.